이렇게 팍팍하다 고장나면 나 또 사야 된단 말이야. 돈 없는데. 그래서 이거를 요렇게 하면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어른들이 요렇게 바람을 한번 느껴보라고. 위에서. 그렇죠. 굉장히 잘 날리죠. 나비처럼. 그치? 그리고 옛날에 우리가 학교 가면 국기들이 이렇게 걸려 있었어. 요렇게 많이 걸려 있었죠? 세계 공통 국기가 이렇게 많이 걸려 있었어요. 그걸 생각하면서 위로 올려보세요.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니. 아이 잘한다. 하늘 높이 아름답게 펄럭입니다. 그리고 운동회 할 때 이랬다. 청군 이겨라, 홍군 이겨라. 이거 기억나요? 네. 맞아. 우리 그런 운동회도 있었는데 언제 벌써 이 나이가 된 거야? 아유, 환장하겠네. 그죠? 우리 막 운동장에서 뛰고 청군 이겨라, 뭐 백군 이겨라, 홍군 이겨라 했는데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아무도 모르지만 갈 때까지 가는 거야. 백이십 살까지. 자, 학교종이 땡땡땡 노래 알죠? 그거는 이렇게 할게요. 학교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그렇지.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와! 그렇죠. 자, 그러면은 잠깐만 요거 한번 해볼까? 앞으로 나란히. 두 개가 앞으로 나란히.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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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란히. 자, 나란히 했죠? 그러면은 콧구멍 열고, 눈구멍 열고, 귓구멍 열고 잘 들어야 돼. 제가 홍기 들어! 그럼 홍기 들어. 이거 무슨 색이야? 빨강 들어. 이건 촌스러우니까 홍 색깔이니까 홍기 들어! 그러면은 들어. 내리면 안 돼요. 내리라는 소리 안 했으니까. 내리면 안 돼. 내리라는 소리를 해야 내리는 거야. 차려! 홍기 들어. 홍기 내려. 홍기 들어. 오, 잘한다. 홍기 내려. 홍기 들지 마. <laughs> 그렇죠? 요거 그냥 뇌 테스트를 한번 해볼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앞으로. 청기 들어. 청기 내려. 청기 들어. 청기 내려. 청기 들지 마. 그렇지. 이렇게 집중력을 하자 그런 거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홍기 들어. 홍기 내려. 홍기 들어. 홍기 내리지 마. 어, 잘 들어야 돼. 홍기 내려. 청기 들어. 청기 내리지 마. 청기 내려. 홍기 들어. 홍기 내려. 청기 들어. 청기 내려. <laughs> <laughs> 이런 거는 이제 옛날에 많이 했으니까 지금 굉장히 잘하십니다. 그래서 그냥 요, 요걸 가지고 저를 따라하세요. 홍기, 홍기. 풍악을 울려라. 요렇게 돌릴 거예요. 그러면 손에 이거를 잡은 이유가 뭐야? 손에 악력을 기르려고 잡은 거예요. 안 그러면 이렇게 놓치고 떨어뜨리고 컵을 들고 물 먹다가 또 똑 떨어뜨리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잡아주는 힘을 할 거예요. 잡아줘야 힘이 생기고 손에 악력이 생겨요. 근데 돌릴 거예요. 팔목으로. 풍악을 울려라. 청! 온 세상 떠들썩하게 홍! 풍악을 울려라. 청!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그렇게 하면서 요걸 가지고 살랑살랑 노래 한번 해볼게요. 제목 풍악을 울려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 하루만 지나면 유월 달이 오죠. 유월 달에는 날씨가 더 더워질까요? 아주 많이 더워질까요? 더워집니다. 많이 많이 더워집니다. 비가 올까요? 안 올까요? 비가 엄청 옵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요 굉장히 아파요. 습하기 때문에. 그래서 면역력을 잘 기르기 위해서는 운동도 하시고 많이 웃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 깃발 체조를 오늘 할 거니까 풍악을 많이 울리며 살아야 되니까 요걸 한번 해볼게요. 짠짠. <clears throat> 자, 홍, 청, 앞으로. 아샤! 우! 자, 위로! 우! 좋다! 아래로! 차려! 홍!
풍악을 울려라.
청!
온 세상
그렇지. 홍!
풍악을
돌려주세요. 청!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자, 앞으로 예쁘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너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추고 내
그렇죠. 옳지. 흔들어. 내 마음은 살랑치풍이 어깨를 춤춰 동시 홍으로 시작. 풍악을 울려라. 청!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홍! 그렇지. 청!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옳지. 옆으로 왔다 갔다. 자, 털고. 얼씨구.
자, 웃는 얼굴로. 아휴, 아자자, 아자자, 자자자자, 우후. 차려, 홍, 풍악을 울려라. 청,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홍, 청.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자, 예쁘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좋다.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헐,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불 해두고 내 마음은 살랑청풍이 어깨 춤춰 더덕지.
내 꽃천지
풍악을 울려라. 청,
온 세상
그렇지. 홍,
풍악을 울려라.
옳지. 청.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자, 두 손. 자, 돌립니다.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두 개, 두 개. 두 손으로. 그렇지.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자, 어허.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어후. 어후. 울려라. 우와, 잘한다.